함께 보실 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오늘 유월 구일 사도행전 구 장을 읽는다는데 구 장도 사십삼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백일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르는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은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사도행전 팔 장에서는 사울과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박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흩어지게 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복음이 세계 만방에 퍼지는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핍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특별히 빌립이라는 그런 직분자를 통하여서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 듣게 되고 또 세례를 받는 그 장면까지가 장면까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 장에서는 핍박을 일삼았던, 아니 가장 많이 핍박의 선두주자로 썼던 그 사울이 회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회심의 모습을 통해서 또 교훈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구 장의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 장은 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길게 되어 있는데 내용도 또 많이 있는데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하자면 사울의 회심 부분과 또 베드로의 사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울의 회심 부분은 우리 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까지는 베드로의 복음 전파 사역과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특별히 중풍, 중풍병자인 애니아라는 사람을 낫게 한 것과 또 욥바의 다비다라는 그 사람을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게 하는 그 모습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는 또 이야기하면 또 길어지니까 오늘은 특별히 사울의 회심 위주로 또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 장 일 절의 내용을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했습니다. 사울이 유대 정통 유대인으로서의 그 내용들, 그 정통 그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기독교인들을 계속적으로 핍박하고 탄압하는데 가장 선두에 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서 대제사장에 가서 요청한 것입니다. 무엇을 요청했는가? 다메섹에 아직도 여러 회당에 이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핍박할 수 있도록, 잡아올 수 있도록, 예루살렘에 끌고 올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는 그런 공문을 가져오게, 가져, 요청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에 갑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에서 그 허락할 수 있는 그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 다메섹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누구를 만나게 되는가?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고 핍박하던 사울이 그렇게 핍박하던 그 예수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이하 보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 것, 비추는지라 했습니다. 다메섹에 거의 가까이 왔는데 빛이 비춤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신비로, 예상, 예사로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사 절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이르시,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예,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왜 나를 계속적으로 박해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때 사울을, 사울의 반응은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렇게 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가 이를 자가 있느니라 라고 하면서 너는 다시 다메섹 시내로 들어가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으니 그곳에서 그 일을 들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같이 그 다메섹으로 갔던 사람들이 그 일을 함께 깨달았는가? 그렇지 않은 모습, 오직 사울만이 그것을 깨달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 절 보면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소리만 듣지만, 듣, 듣지만 그것이 무슨 뜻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직접적으로 예수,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것을 듣고 깨닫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사건을 경험했을 때 사울이 눈이 보이지 않는 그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보지 못하는 가운데 자신이 핍박하였던 그 모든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것들을 깨달은 것입니다. 아, 그래서 회개하는 심정으로 아무것도 마시지 않는, 삼 일 동안 먹고 <clears throat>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는 그 회개의 모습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회심의 사건들이 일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울은 아직 앞이 보지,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사울을 고쳐주는 장면이 십 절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십 절, 십 절 보면 <clears throat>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clears throat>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아나니아, 다메섹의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는데 제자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 지금 직가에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곳에 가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다시 안수하여 보게 하는, 보게 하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사울이 누구인지 모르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사울이 누구인가 라고 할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장 핍박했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제가 그런 그곳에 갑니까? 그 사울이 나를 해할 수도 있고 나를 붙잡아서 또 대제사장, 대제사장에 가서 공회에서 나를 처벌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두려워서 다시 예수님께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십삼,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대제사장에게 권한을 받았습니다. 이제 공문을 받아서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결박해서 끌고 가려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예수님 그걸, 그를 나의, 나의, 내가 그에게 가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말합니다. 반문하게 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회개하였고 그 사람이 내가 이방 사람들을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택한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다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나의 도구다, 나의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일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제 사울이 변했기 때문에 이 사울은 이방 사람들 또, 이, 또 임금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전할 그 사람으로 내가 택한 그릇이고 그가 그 이 많은 일들을 하면서 수많은 고난을 받을 것을 이제 알게 해줄 것이다 라고 알려주면서 이 아나니아에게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아나니아는 그 말씀대로 사울에게 가서 안수를 하고 눈을 뜨게 해준 장면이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십칠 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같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게 하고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것을 알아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하게 되고 그 즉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온전히 다시 볼 수가 있게 되고 이제, 이제 먹고 또 다시 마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건강을 회복하여서 강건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강, <clears throat> 강건해져서 사울은 어떻게 하는가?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제자들과 함께 어울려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됩니다. 예, 십구 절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즉시 회당에 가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예수께서 구세주시다 라는 것들을 담대하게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자 그 모습을 본 그 모든 사람은 놀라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고 말하는 사람을 붙잡았던 사람이 사울인데 오히려 사울이 변하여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놀라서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보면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더냐 하더라. 네, 놀래하고 또 이십이 절 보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예수님을 경험하고는 말미암아 변화되어서 그 담대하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다 라는 것들을 강력하게 또 힘있게 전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뒤에 이게 또 나오지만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사람이 당장의 눈에 보기에 저 사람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요, 예수님을 모욕하는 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울조차 성령 하나님께서 또 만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변해서 오히려 더욱더 담대하게 예수를 증거하는 그 사람이 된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당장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 아, 저 사람 참으로 예, 예수를 믿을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변화시켜서 주의 도구로 쓰신다라는 사실들을 잘 기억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사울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택한 그릇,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하면서 그 사명들을 감당케 하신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통해서도 복음을 전파하게 하는 사역을 주신 줄로 알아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복음 전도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함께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크고 작은 일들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쓰임받는 자로서 쓰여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세히 보면 사울이 회심하는 사건들이 강력하게 잘 아주 드러나고 있지만 그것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역할도 아주 중요하게 드러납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눈을 보지 못하는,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사건이 있을 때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해서 안수를 통해서 그것을 낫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예수님 만나고 경험하게 되고 완전히 변해서 또 그냥 복음을 전하면 되지 왜 앞을 보지 못하고 굳이 아나니아가 가서 눈을 뜨게 했는가? 안수를 함으로 말미암아 눈이 보여지게 되는가? 이것을 또 이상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사건은 그 사울이 회심했다라는 것들을 증거해 줄 사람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가 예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난 변했다, 이제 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됐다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냥 놀라기만 하고 저 사람이 그냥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또 붙잡아 가려고 하는 그런 꾀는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라는 신실한 제자를 통해서 그 모든 사실들을 알게 되고 또 그 중보의 역할들, 중간적인 역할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사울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읽지는 않았지만 그 비슷한 내용이 이십육 절부터 또 삼십일 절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사울이 다메섹에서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또 핍박이 있자 다시 얼마 뒤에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이동해서 그곳에 있는 사도들과 만나서 교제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들이 사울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이 사울이 믿는 사람들을 다 핍박하고 협박하고 죽이려 하는 사람이라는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사울이 제자, 예루살렘에 와서 제자들을 만나러 갈 때 예수님의 제자들, 이 사도들은 두려워하고 또 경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또 나타난 사람이 누구인가? 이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 사울이 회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 증거하는 사람이니 사도들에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사울을 더욱더 친근하게 만나라 라는 것입니다. 내용을 잠깐만 살펴보면 이십육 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당연한 것입니다. 사울이 계속적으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핍박하고 탄압했던 그 가장 앞에서 그렇게 했던 사람인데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만나려고 한다? 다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아, 만나서 슬쩍 교제하는 것처럼 한 다음에 다 붙들어서 결박하여서 제사장에 가게 하고 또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면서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가 제자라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할 때 누가 나타나는가? 이십칠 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했습니다. 이 바나바의 사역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사울이 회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의 사람들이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고 하면 전혀 함께 어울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나바가 그 모든 사실들을 객관적으로 또 증거하면서 이 사람이 회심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울이 회심하는 것 아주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 위해서 아주 변화된, 변화시킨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그런데 그 회심의 사건들 가운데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포함되는 데 있어서는 아나니아와 바나바의 그 사역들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회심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인들의 도구로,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했지만 그것이 그렇게 감당하기까지 아나니아라는 제자, 바나바라는 제자, 그 도움들이 없었다고 하면 쉽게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큰 그 회심과 또 아나니아와 바나바의 사건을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의 역할도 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아도 그 중간적인 역할, 내가 맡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역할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 전파의 사역이 충분히 증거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믿으면 선교사가 되어야 되고 목사가 되어야 되고 전도사가 되어야 되고 복음 전도자로서의 역할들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각각의 주어진 자리에서 역할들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사울이 이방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또한 제자들과 어울릴 수 있는데, 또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는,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맡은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받고 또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 되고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생각하며 책임을 잘 감당하며 나가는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사울을 택한 그릇으로 생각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곳 저곳에서 쓰임받기 위해서 부르신 줄 알아 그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유월은 선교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 교회에 주신 사명으로 알아 내가 맡은 자리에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크고 작은 일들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될지 고민하면서 그것을 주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을 기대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게 되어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모습과 또 아나니아와 또 바나바를 통하여서 제자들과 화목하고 더욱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다양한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줄 알고 주님께서 쓰실 만한 선한 도구로 빚어져 가는 것을 참으로 기쁨으로 알고 그렇게 되기를 늘 소망하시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내뿜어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잘 전할 수 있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또한 가족의 전도를 위하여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